오늘의 토론 주제는 아, 네, 죄송해요.
박수 쳐야 되지 않나요?
제가
아, 제가 칠게요.
피디님 긴장하셨나 보다.
정신이 썼나봐.
피디님 1점.
자,
<laughs> 벌점 1점.
오케이.
<laughs> 스티커. 자, 박수 한번 쳐주세요.
저 이거 하나, 둘, 셋.
자, 오늘의 토론 주제는
내가 고심해서 골라준 선물 앞에선 좋다 하고 나 몰래 환불 혹은 당근 거래한 친구 vs 솔직하게 마음에 안 든다고 말해주는 친구 중 어느 게 나을까입니다.
음,
나는, 아니 저는 또 A형이어가지고 소심하다 보니까 앞에서 대놓고 말을 잘 못.
아하. 음,
<laughs> 표정이 왜 그러죠?
아, 아,
아닌 것 같나요? 당사자만 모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?
알게 됐다고 가정을 합니다.
그러면 반성을 하지 않을까요, 스스로?
면전에 대고 말해줬으면 좋겠냐면은 이걸 말 안 하고 속으로만 그렇게 속으로는 안 좋다 생각하고 좋다고 표현한 거잖아요. 그럼 그게 쌓여가지고 나중에 좀 큰일이 터지지 않을까요?
근데 그게
자, 잠시만요. <laughs> 토론 시작은 아직 안 했고요. 자, 오늘은 금치가 없고 오늘은 영어 안 쓰기로 하겠습니다. 영어?
외래어 말고 영어요?
네, 영어. 일본어 쓰셔도 되고 중국어 쓰셔도 돼요. 다 뭐 불어 다 쓰셔도 되는데
하이,
하이!
<laughs> 영어만 안 됩니다.
하오.
아, 벌칙은 다음에 라떼. 저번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했으니까 라떼 사오시는 걸로 해요.
음,
혼돈이
<laughs> 뭐라 하나 했네, 와.
큰일 ですね.
지금부터 시작할게요.
아, 지금부터죠. 아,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
지금부터. <laughs> 지금부터. 네, 시작할게요.
그러면은 수빈 씨는 그거 당해본 적 있으세요? 친구가 선물로 막 마음에 안 드는 걸 줬다.
美国。
어때요?
<laughs> 중국어 쓰잖아.
<laughs>
메이가 없다 이거잖아.
아, 그래요? 그럼 안 되는데. 빨리 만들어.
你呢？
저는 <laughs> 잠깐 생각 좀 할게요.
네, 하세요.
你没有朋友吗？ 친구 없어요?
이거 나도 알아.
근데 저는 친구 사이에 이제 거짓말이 있으면은 그 관계는 이제 점점 나락으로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약간 표현도 이제 딱 솔직하게. 그럼 평소에 이제 싫어하는 거 받으면 막 좋아하는 척 하신 거예요? 이때까지 준 거 아까 친구들이 선물해준 거?
나는 근데 친구가 주는 거랑 뭐든지 좋던데? 뭐든지?
아, 뭐 아닐 수도 있죠.
아니었나 보다. 你没有朋友吗？
<laughs> 친구 있다고요. 아, 근데 요새는 선물을 다 닭으로 주니까.
왜요? 치킨.
<laughs> 아, 조심하세요 좀. 루돌빈.
어?
아, 루돌까지 했잖아. 아, 아, 아.
아니요, 붙여주세요. 아니요, 붙여주세요. 이건 용납할 수 없고요.
왜?
PD 원하면 붙이겠습니다.
这也是音乐。
<laughs> 뭐라 한 거야, 자꾸.
뭐라는 거야?
<laughs>
뭐라는 거예요? 저 해석해주고 가세요.
이것도 영어라고. 我觉得我的朋友说真的谢谢你时候，本当に신나 <laughs>
아, 친구가 주면 선물 그냥 신나 신나?
친구가 선물해주면,
친구가 고맙다고 말해줄 때 그때가 제일 신나.
음,
너를 위해서 생각을 해서 준비했다는 그 마음 자체가 중요한 거니까.
아, 근데 이제 선물을 딱 해줬는데 그게 당근시장에 이런 데 올라와 있으면 어떡해?
그럼 뭐 내가 부족했구나.
어떻게 생각할? 에이, 욕할 거면서.
내가 내 센스가 부족했구나 <laughs> 하겠지.
아, <laughs> 제가 본 바로는 안 그럴 것 같은데.
센스요?
조심하세요.
그럼 친구한테 받았던 선물 중에서 제일 싫었던 게 뭐예요?
아, 그러면 한 가지씩 말해볼까요?
전 없는데요.
그럼 왜 물어보냐?
난 모든 게 그래서 물어봤잖아요.
저는 그 목욕할 때 넣는 그 동그란 <laughs> 그거를 남자애한테 받았거든요.
응.
5월 생일이 5월 달이어서 5월 달에 받았는데.
그 이름이 뭐죠?
입욕제.
아, 예, 입욕제.
피디님들 앞에서 가르쳐줘요.
죄송해요.
<laughs> 무슨 님들?
문과라 답답해서 안 돼. 뭐라고?
아니, 우리 시청자는 이제 토론하는 거 보고 싶었는데 자꾸 이런 식으로 시간 끌면 저 못 삽니다. <laughs> 아무튼 입욕제를 받았는데 아직까지 안 썼어요.
근데 그거는
어쩌라고 TV인가?
어쩔 TV?
둘 다
아, 어이없어.
아, 영어 좀 쓰지 말라고.
여러분, 이렇게 이 외래어 사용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.
지금 미국 의전도 왜 말을 못해?
본인도 못하잖아. 가리나 점.
예명을.
아니, 가리나 점? 여기 붙여도 점 가리나?
가리나 점점.